자, 이 문제 보기 전에 먼저 오타가 좀 있는데 A집합 보면 PX, Q, X가 아니고 여기가 Y고요. 그 다음에 뒤에 부분도 Y입니다. 자, 그럼 고쳐놓고 문제 한번 보죠. 두 방정식 PX, QX가 서로 다른 실근의 개수가 총 7개, 9개로 주어져 있습니다. 그러니까 방정식 PX가 0이 되는 값이 7개, QX는 총 9개인 거죠. 자, 그랬을 때 PX, QY는 0이고, 그러니까 PX하고 QY 한 것도 0이고, 그리고 QX하고 PY의 곱도 0이어야 됩니다. 자, 그런데 앞에 거 살펴보면 앞에 거의 의미는 PX는 0 또는 QY는 0이죠. 뒤에 거는 QX가 0이거나 또는 PY가 0이거나. 자, 이거를 만족하는데, 근데 이게 무한집합이다. 그러니까 원소의 개수가 한없이 많다라는 거죠. 자, 이게 성립하려면 어떤 한 x값을 대입했는데 여기다 이제 같은 값을 대입하죠. 같은 값을 대입했는데 이게 모두 0이 돼버리면 x에다가 같은 값을 대입했더니 이 값이 이제 px도 0이고 qx도 0이다. 그러면 이때 a가 무한집합이 됩니다. 무한집합이라는 건 원소의 개수가 한없이 많다는 거고, 자, 그 이유는 x가 예를 들어 1이다. 그런데 p1도 0이고 q1도 0이라고 하면 이제 y에는 어떤 수를 집어넣던 상관이 없습니다. 그러니까 1,0부터 1,1.1, 1,1.5 이렇게 모든 실수 전체의 집합이 다 x, y, A 집합의 원소가 될 수 있는 거죠. 그러니까 이 말을 다시 종합해 보면 제가 무한집합이어야 한다라는 건 px의 근과 qx의 근 중에 공통인 근이 존재해야 된다라는 겁니다. 어떤 값을 대입했을 때 px도 0이 되고 qx도 0이 되는 값이 존재한다. 그렇게 되면 a가 무한집합이 될 거다라는 겁니다. 자, 그런데 이 상황에서 부분집합 B는 요 A의 원소 중에서 x하고 y하고 같은 요 x, y가 B의 원소가 되는 겁니다.
자, 근데 이게 표현이 좀 생소하고 어려워서 그런데 잘 살펴보면 예를 들어서 px는 0이 되는 이때 x값을 총 7개라고 했으니까 1부터 7까지라고 하고요. 그 다음에 qx는 0이 되는 값을 아까 여기서 교집합이 공통근이 적어도 하나 있어야 된다 그랬죠. 그러니까 이때 x값을 뭐 한 6부터 할까요? 6, 7 쭉 해서 9개니까 14까지 뭐 요 정도로 잡아봅시다. 자, 그렇게 되면 먼저 x에다가 1 대입하면 요 px, qy는 0하고 요게 성립하면서 동시에 qx, py는 0이 다 성립해야 되죠. 근데 이때 1 대입하면 얘는 0 됩니다. 그런데 뒤에서 요 근은 0이 안 되겠죠. 그러면 여기다가 마찬가지로 다시 0을 넣어주면 똑같이 성립할 겁니다. 1을 넣어주면 0이 되겠죠. 그 다음에 마찬가지로 2도 2를 대입해주면 px는 0이 될 건데 qx는 0이 안 되니까 py에다가 또 2를 대입해주면 0이 될 거고요. 자, 이런 식으로 결국에 px가 0이 되는 x의 값을 대입하고 그 다음에 y에도 같은 값을 대입하면 그게 그대로 a 집합의 원소가 되죠. 그리고 x하고 y가 같으니까 이게 동시에 b의 원소도 되는 겁니다. 자, 이렇게 요 원소들이 다 b의 원소다. 그 마찬가지 방법으로 qx가 0이 되는 값 6을 넣어도 마찬가지고 7을 넣어도 마찬가지, 14도 14,14까지. 이게 다만 6을 넣었을 때는 x에다가 6을 넣으면 qx도 0이 돼버리니까 이쪽에는 이제 실수 전체가 다 들어갈 수 있습니다. 7도 마찬가지죠. 그렇게 해서 무한대가 나오겠지만 여기 중에 6,6도 당연히 원소가 될 거고 7,7도 7, 실수인 것 중에 하나니까 얘도 B의 원소가 되겠죠. 그러니까 얘가 B의 원소의 개수는 따지고 보면 뭐 px는 0이 되는 x의 값의 개수, 그리고 qx는 0이 되는 x의 값의 개수에서 공통근의 개수를 빼면 됩니다. 근데 이 값이 최대가 되려면 빼는 값이 최소가 돼야 되겠죠. 그러니까 px는 0이 되는 값 7개, qx는 0이 되는 값 9개, 공통근은 최소 1개는 있어야 되는 거죠. 그래서 총 b의 원소의 개수는 15개가 최대값이 됩니다.